시편 40편 16절에서 17절입니다. 개역성경 말씀요. 무릇 주를 찾는 자는 다 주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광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건지시는 자시라. 건지시는 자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제가 번역한 내용으로는요. 당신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당신을 찾고 당신의 구원을 사랑하는 그들 모두는 여호와 그는 크다고 그들은 항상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가난한 거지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당신은 나를 안전하게 돕는 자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머뭇거리지 말아야 합니다. 16절 다시요. 당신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당신을 찾고 당신의 구원을 사랑하는 그 모두를 예, 여기서 당신은 하나님이거든요. 3인칭 극존칭이라 그랬잖아요. 당신이란 단어가. 예, 하나님은 기뻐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누가요? 찾고 구원을 사랑하는 그들 모두가. 여호와 그는 크다고 그들은 항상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크다고 그들은 항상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죠? 하나님을 찾고 구원을 사랑하는 그들이죠. 하나님의 그 구속사로 기뻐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께 구원받은 그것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그 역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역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항상 크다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움이 있습니까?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크다고 항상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건 좀 늘 생활 가운데 나 자신을 돌아보는 이 내용은 생활 가운데 나 자신을 돌아보는 내용으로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17절요. 그리고 나는 가난한 거지입니다. 당신은 나를 안전하게 돕는 자입니다. 나는 거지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안전하게 돕는 자예요. 나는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요. 머뭇거리지 말아야 합니다. 가난한 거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속일 아무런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감하십니까? 가난한 거지는 스스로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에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도 능력도 머리를 쓸 일도 없습니다. 자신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거지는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을 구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구해야 합니다. 이러므로 가난한 자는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에 나와 있죠. 그러므로 가난한 자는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을 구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 앞에 가난한 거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난한 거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앞에 가난한 거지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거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난한 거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하나님은 풍부한 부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요구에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안전하게 우리를 돕는 아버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시간을 지체하지 말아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는 시간적인 의미도 있지만 그보다 지체하기 힘든 상황에서 우리 자신이 포기하기 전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하나님께 시간을 지체하지 말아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는 시간적인 의미도 있지만 그보다는 지치고 지치고 힘든 상황에서 우리 자신이 포기하기 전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명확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간은 언제나 조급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빠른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우리는 조급함 때문에 더러는 하나님의 시간이 임하기 전에 포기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기 전에 우리를 안전하게 우리를 안전하게 필요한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로 안전하게 필요를 채우시고 구원하여 반석 위에 세워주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을 생각하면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거지인 것은 세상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거지입니다. 우리는 거지이지만 하나님은 풍성한 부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선한 거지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진실하시고 신실하시며 친절하신 부드러운 사랑을 가진 하나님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확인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아멘.